물 한 잔의 기적, 변비 끝. 나이가 들면 장 운동이 더뎌지고 배변 활동이 힘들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 가장 먼저 찾게 되는 것이 바로 차전자피인데요. 질경이 씨앗의 껍질인 차전자피는 자기 몸무게의 사십 배나 되는 수분을 흡수해서 대변의 부피를 늘리고 장을 통과하기 쉽게 만들어주는 효능이 있습니다. 시중에는 가루와 환 제품이 있는데 어떤 것을 선택해야 할까요? 먼저 가루 형태는 흡수가 빠르고 물과 만났을 때 바로 팽창하기 때문에 효과가 즉각적입니다. 하지만 특유의 향이 있고 입안에 달라붙어 먹기가 조금 불편할 수 있습니다. 반면 환 형태는 냄새가 없고 삼키기 편해서 꾸준히 드시기 좋습니다. 다만 환은 몸속에서 녹아 부풀기까지 시간이 조금 더 걸리므로 충분한 시간 여유를 두어야 합니다. 올바르게 먹는 법은 아주 간단하지만 핵심이 있습니다. 바로 물입니다. 차전자피를 드실 때는 반드시 큰 컵으로 두 잔 이상의 미지근한 물을 함께 드셔야 합니다. 물이 부족하면 오히려 장 속의 수분을 뺏어가서 변비가 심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식사 전이나 공복에 드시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마지막으로 주의사항입니다. 만약 장폐색 증상이 있거나 신장 기능이 약하신 분들은 반드시 의사와 상의 후 드셔야 합니다. 또한 다른 약을 복용 중이라면 약의 흡수를 방해할 수 있으니 두 시간 정도 간격을 두고 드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오늘부터 차전자피와 충분한 물 섭취로 장 건강 시원하게 지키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